우리가 누구?
한 번만 더 해봐도 될까요? 네, Say 우리가 누구? 반갑습니다. 다이나믹 듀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도 오늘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걱정했는데 이제 좀 놀만하죠? 다행이에요. 예.
네, 진짜 세븐일레븐 덕분에 저희가 드디어 바닷가에서 공연을 해보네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처음인 것 같아요. 올 여름에 진짜. 예. 저희도 오면서 되게 설렜는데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다? 안 더우세요? 네, <laughs> 이제 좀 있으면 더워지실 거예요. 저희가 조금 빡센 곡들을 뒤에 많이 좀 준비를 해와서 좀 걱정이 되지만, 네, 여러분들 물 가지고 계시다면은 계속 시간이 되실 때마다 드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좀 약간 날씨가 선선해졌으니까 조용한 노래 한 곡 불러도 될까요? 네, 아마
사실은 계속 조용하게 할 건 아니고 뒤에 워낙 빡센 걸 많이 할 거니까 준비 운동 느낌으로 좀 천천히 데우려고요.
네. 오케이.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 노래방에서 한 번쯤 불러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노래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조용한 노래지만 분위기는 절대 조용해지지 않을 거예요.
네.
알겠죠?
맞아요. 분위기가 죽으면 어떻게 돼?
우리가 죽일 놈이 돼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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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손을 머리 위로, 흔들어 좌로 우로, 지금 이 리듬이 너 움직이게 한다면 somebody say yeah yeah, hey say yeah yeah, say yeah yeah, wow.
손을 머리 위로 흔들어 좌로 우로. yeah yeah
지금 이 리듬이 널 움직이게 한다면 somebody say yeah yeah,
Hey yo, yeah yeah.
Yeah.
One two.
Oh yeah. Uh-huh. Oh yeah.
죽일 놈 yo, 죽일 놈 yo.
Yeah.
내가 죽일 놈 yo.
여러분들 이 노래 가사 알고 있어요?
Yeah. One two.
오케이, 다 같이 say. 너는 뛰쳐나가 창문을 부술 듯이 다듬면서 난 머리를 쳐박고 한숨 쉬어 핸들 안으면서 이런 광경이 너무 익숙해. 이제 웬만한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 나. 이제 명품 쇼핑할 때처럼 너무 깐깐해 내 기준은. 한번 화내면 뒤끝 장난 아니야. 적어도 2주는 가니까 난 성격이 너무 물러서 넌 항상 말해 남자니까 뒤로 좀 물러서. 부담돼 네가 내게 결혼을 보채는 것도 난 달인처럼 대화 화제를 돌리는 법도 많이 늘었어. 난 항상 추격하고 나는 도망쳐. 솔직히 말할게 난 아직 준비 안 됐어. 지쳤어 조금. 너 향한 사랑은 조금 이 벗겨진 반지처럼 빛이 발했어. 오늘 이별은 말해야 될 것 같아. 지겹거든 너랑 다툴 때마다 항상 다 같이 say.
내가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것처럼 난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 걸.
Yeah. 처음에 쉬웠어.
Yeah.
너와 함께라는 게 난 너를 위해 내 자신을 숨기고 또 지웠어.
Hey. 지웠어.
사랑에 취해 내게 기대고 널 안 퍼즐에 날 억지로 맞춰 끼웠어.
기대고 끼웠어.
하지만 이제 난 지쳤어. 네가 만든 내게 난 숨이 막혀오는데 넌 점점 더 내게 바라는 게 많아졌어.
내게 내게 많아졌어.
마찰이 잦아졌어.
찾아졌어.
네가 사준 구두굽처럼 사랑이 네 잔소리는 넥타이처럼 내 목을 조여서 나 얌전하게 만들었지.
Say what? 만들었지.
그래서 그게 좋아 보였어.
보였어.
그때 내 속은 한참 뒤틀리고 꼬였어. 지금 난 널 만나기 전에 내가 너무 고파.
꼬였어. Yeah.
이미 우리 사이 권태란 벽은 너무 높아.
Hey. 너무 높아.
<laughs> 내가 너 잘할게 잘할게 하며 바락했던 나지만 오늘은 말할래.
잘할게 잘할게. 마지막 오케이, 다 같이 everybody sing.
이것이 너와 나의 마지막 이란 거요 girl.
Hey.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것처럼 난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
Yeah, 다 같이 다 같이.
내가 잘할게. Say.
내가 잘할게란 말이지.
두 번 다시 더 크게. 이 말 안 할래.
너를 사랑해란 말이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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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가 잘할게.
내게 잘해달란 말이지.
Say. 두 번 다시. Wow. 이 말 안 할래.
그동안 참아왔던 이별을 나 오늘은 내게 말할래.
Yeah. I don't wanna say no more. 다 같이 say.
Sing it yo. 내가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것처럼 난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 걸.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제 저희가
고백할게요. Let's go!
이건 슬픈 자기소개서.
Lay back, singing together.
Back, baby. Sing it, baby, sing it, yeah.
Hey. 돌아와줘 뜨거운 summer, it's alright, alright.
Alright, baby. Alright, y'all.
Say it so. Yeah, 나 핸들이 고장나.
H1 삐딱선 힙합
내 생은 언제나 세상에나 학교에 나는 꿈이라는 봄을 찾아 유랑하는 애정. Sunlight one piece and comes up and down. 일주모래 반복이 서둘러 내 방에 달력을 넘긴다. 억지로 26번째 미역국을 삼킨다.
Oh no.
벌써 넓어지는 이마 왜 이리 그냥 어린 꼬마들의 키가 때론 명예도 욕심도 조금 납니다. 제발 떠나가지 마라 내 니마. 하루를 밤을 새면 이틀은 밤새면 나는 반치고 위통약은 내 생활 필수품.
이틀은 죽어.
위통약은 내 생활 필수품. 다같이
yeah. 손을 왼쪽으로 저기요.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Everybody say
Yeah. 손을 왼쪽으로 저기요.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수염난 피터팬 Say what? With my Tinkerbell, yeah.
음악 숲에 숨어 모험을 하는 내 삶이 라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 세벌이란 독약을 마신 후 세상을 보는데 눈이 바뀌어 내 욕심도 오토바이 팔고 자동차를 사고파 시끄러운 클럽보다 산에 가고파 새들어 사는 것도 지겨워 집을 사고파 나 자리 잡고파 이제 줄 서고파 먹고 가니까 이상하게 시간이 어우 점점 빨리 가.
Neverland 룩도 바뀌어 살짝 나도 나이가
나도 이제 어른이야.
Say what?
군대 갔다 오면 곧 yeah.
서른 Say all night.
손을 왼쪽으로 저기요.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Yeah. 손을 왼쪽으로 저기요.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Say hip hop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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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it don't stop. It's double G and everybody 다 같이 합주기가 됩시다. Hey,
Say hip hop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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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it don't stop. It's double D and everybody
다 같이 합주기가 됩시다. 합.
Yeah.
여러분들 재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다 같이 소리 질러.
전화를 할까 말까 문자로 할까 시간이 너무 늦었나 그녀는 벌써 잘까 오늘따라 밤이 너무 길어. 문자를 썼다 고쳤다 하다가 지워 아쉬워 방금 보낸 문자가 답장을 기다리는 이 시간이 너무 길어. 안절부절 못하는 내 모습이 안타까워서 약속도 없는 밤거리로 나왔어. 뻥 터졌어 호르몬 두근거려 사춘기 중학생처럼.
Oh yeah.
내 맘에 빨간불이 켜져서 널 생각하면 이성은 꼼짝 못하고 얼어. 제대로 털려서는 딱 걸려서는 너 진짜 감당하기 힘든 일을 벌려서는 브레이크가 고장나네 이 못 멈춰 이미 시동 걸렸어 난.
남자 say ho, 여자 say hi, ho, ho. 남자 say ho, 여자 say hi, ho, ho. 남자 say ho, 여자 say hi, ho, ho. 남자 say ho, 여자 say ah.
오케이, 여러분들 뛸 준비 됐어요? 뛸 준비 됐어요? 오케이, 손머리 위로 1, 2, 3. 요즘에 되는 일 하나 없네. 내일도 일하러 가야 돼. 바텐더 한 잔 더 크게 줘봐. 이게 괜히 가줄게. 친구들에게 한 잔씩 쫙 돌려줘봐. Hey hey.
한도 초과.
그냥 좀 땡기다가 yeah. 엉뚱한 여자 땡기잖아. Wow. 적당히 끼 좀 부리다가 갈래. 밤새는 건 좀 모르잖아. 친구 눈 피해서 몰래 나가다가 다시 걸렸어. 그때 날 봤어. 빨간 스커트 빨간 립스틱.
Alright baby.
That's the point.
That's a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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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p.
넌 저기 서서 떠들고 있는 멍청한 여자들과는 달라 달라. 손머리 위로 everybody say Hey, 난 보이지 Yeah.
보이지 않아.
까만해 봤네.
쳐다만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Oh, 왼쪽으로 1보, 다시 뒤로 4보, 오른쪽으로 2보가 더 없네. 다시 앞으로 3보는 안 보여. 머리는 땡땡, 커버는 마치 퇴근 시간에 뱅뱅. 사거리 같아 완전 바글바글. 그냥 근처에 와구와구.
이상한 기분이야. 몸이 가벼운 건 취한 건 아냐. 어제
Hey, 궁금할 뿐이야. 너무 괜찮은 걸 놓치면 후회할 거야. Hands up, watch it. Throw your hands up. Say yeah, say yeah. Hey, hey, throw your hands up. Say yeah, yeah. 다 같이 소리 질러. 넌 보이지
보이지 않아.
Yeah. 까만해 봤네.
쳐다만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감사합니다. 네, 오.
너무 덥죠? 와, 계속 하는 거 괜찮을까요? 너무 안 더워요? 좀 더 놀아도 돼요? 걱정이 되는 게 다음 부를 노래는 너무 신나서
네.
잠시 쉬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네, 대단하십니다 여러분들. 진짜 멋있어요. 마지막 곡 할까요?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더블 D와 함께하는 특별한 밤. Everybody 모두 출석 check. Let's go. 손을 머리 위로. Hey. 손을 머리 위로. Hey. 손을 머리 위로. Hey. 손을 머리 위로. Get your hands up high. Get your hands up high. Get your hands up high.
미쳐.
Hey.
Yeah. 놀 때 잘 못 노는 사람도 캐는 사람.
You know.
오늘은 신나게 놉시다.
Say 출첵. Say 출첵. Say 출첵. Say 출석 체크. 우리 일주일에 호박수목 가득 쌓인 논문 때문에 실점점점 없어졌어. 입술이 또 텄어. 얼굴 위에 거진 비금금금 전쟁 같은 삶 때문에 거울에 비친 우리 오늘은 해가 떨어졌으니 전화기를 꺼 모두 여기를 출석 체크.
수척해. 이 자리 구왕이는 저 하늘에 가족들의 기대치는 오늘도 미끄러진 백조 백수들에게는 휴식마저 자 잊자 오늘 밤만은 만들자 우리만의 추억이란 작품.
별별별 덜덜덜. Come on. 벌벌벌. Hey.
이건 낭비가 아닌 재충전. 사막 같은 삶을 위한 생수.
오늘은 여기로
출첵 여기로
출첵 왼쪽 사람들
오른쪽 사람들.
Say awesome baby 여기로. Hey say 출석 check. Come on say awesome baby. Hey say 출석 check. Hey 여기도 저기도 출첵.
여기도 저기도 저 뒤에까지
출첵. 출첵 더 크게 크게 출첵. Say 출첵. Say 출첵. Say 출첵. 다 같이 소리 질러.
Light it up.
Light it up. 라, 라. 이 노래 알고 있는 사람들 손머리 위로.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택도 없는 것들은 택도 안 돼. 위로 새끼 없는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싹 다 부수고 원상
복구 light it up.
끝났어 파티는 잔 돌려 ice water. 여긴 아무도 없는 나 상대야 카리스마가 타짜 팔자에나 아웃사이더 죽거나 싹 쓸어 주먹 안에 주사위 타고난 dice roller. 지그시 밟아주지 보득이 싸움 나면 속도 조절 어린이 보호구역부터 아우토반 까다롭게 굴어 사스포 갈기지 턱주가리 카운터나 피식 쓰러지는 나무 토막.
내 입김은 태풍 내가 후 하고 불면 어림없이 쓰러지는 가로수 무대 위 조명은 내 파란불 내가 지금 빨고 가는 어느 횡단보도 위에 가로줄. 어차피 너무 기운 시소 이쯤 되면 너에게 필요한 건 신도 아닌 기도. 나 힘으로 다 펜지 군타 쳐맞은 것처럼 네 뺨은 붉게 불타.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택도 없는 것들은 택도 안 되고 위로 stack it up. 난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 Light it up.
하이킥 로킥에 넌 쓰러지지. 픽픽 풀린 두 다리 눈 콧바람은 씩씩 네 목을 조르는데 두 다리 싸기로 보이는 네 흰자위 힘없이 tap tap 씩씩 팔다리를 꺾는 안 봐봐 니발 네 자존심을 꺾는 잠바바 깃발 너 피투성이 사람들이 기겁해. 난 관대해 더 버티지만 받아줄게 기권해.
다 겪었지 대우차부터 테슬라 다 겪었지 같이 짬밥 먹던 랩스타. We stand strong 원력보다 강한 벤처 우습게 봐도 오래 버티는 게 센 놈. 상업밥도 안돼 넌 그냥 뱅에덤. 엄마 젖은 사치 이유식은 매겨져 빈약한 커리어 세치어로 질서로 태운 다음 제털어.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 Light it up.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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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Set me back. 좀 끼쳐볼까? 진상 좀 부려볼까? Do some crazy, do some crazy, do some crazy. 분위기 좀 타볼까? 롤러코스터처럼 다 같이 걸지 말고 대신 박아자리. 오늘은 시기적으로 나를 위한 이기적인 밤. 먹고 사느라 지친 내가 쉬기 좀 밤. Let's go.
맘대로 내 뱉어봐 오늘 밤은 여지까지 참아왔던 말들 누가 쳐다보든 말들에 다 신경 꺼 소리 질러 오늘 많은 엉뚱한 내 감정은 폭탄 좋아 손에다가 불을 붙여 무의식이 노래하는 리듬에 맞춰서 네 모든 게 시키는 대로 춤춰.
오늘 밤에 민폐 좀 끼쳐볼까?
건전지 인상 떨고 개처럼 정신없이 터지는 하늘에. 오케이, 1, 2, 1, 2, 3, 4. Fireworks, hey, fireworks
again,
fireworks again. Let's go.
엔돌핀이 솟구쳐 심장은 계속 요동쳐.
하하하하.
자는 친구들 다 깨워 모두 같이 밤새워 불꽃놀이를 해볼까. Let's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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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온몸에 수분이 다 빠져 탈진할 때까지 너 놀아봐 돌아봐 하늘에 보름달이 탈진할 때까지 너무 자꾸 원평대 부모님 컴퓨터로 다운되면 안돼. 지금 이 순간 필요한 상태. 손목을 위로.
오늘 밤에 민폐 좀 끼쳐볼까?
완전 진상 떨고 개처럼 정신없이 터지는 하늘에 불꽃처럼 가서 1 2 1 2 3 Firewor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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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박수
미쳐볼까?
박수 작게
박수 작게 작게 박수 손머리 밀어요 크게
박수 크게 박수 크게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뛸 준비됐죠?
크게
1 2 1 2 3 4. Fireworks Fireworks again Fireworks again Say boom boom Say boom boom Say boom boom Hey, let's wallin' wallin' 차오르는 숨숨. Let's wallin' wallin' 차오르는 숨숨. Let's wallin' wallin' 차오르는 숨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좀 아쉽죠? 조금만 더 놀까요? 왜냐면 지금 이대로 끝나면 잠이 안 올 것 같아요. 그죠?
자니 여러분들 가사 알고 계세요? 네, 아시는 분들은 전화기에 플래시 다 켜서 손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네. 네.
아, 오늘 별이 안 보이겠네요. 이 아래 다 있으니까.
우후! 자, 여러분들 자니 가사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Say. 너는 지금 자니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를 보내보지 난 어떻게 가란 뜻은 wow. 그냥 심심해서 아니 외로워서.
어허.
오케이, let's go!
Yeah!
Hey, hey, hey. 여러분들 즐거워요? 감사합니다.
저희도요.
여러분들. 저희도요. 다 같이 say, say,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오케이, 하나, 둘, 셋. 다 같이 say.
내일은 노는 토요일이니까. 오케이, 무슨 얘기? Say 일 얘기, 사는 얘기, 재미난 얘기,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이 밤. Say 술 기운이 올라오니 산에 놈들끼리 결국엔 여자 적적해서 서로의 전화기를 꺼내 번호 목록을 뒤져보지.
다 같이 two.
다 같이 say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를 돌려보지. 난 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아니 외로워서. DJ say 술자리가 끝나가.
몇 차, 몇 차?
3차로 하기 전인데 문자. 오케이, 남자들 몇 분? 1분, 7분, 10분에 20분. 담배와 애만 태우는 지금. 오케이, 여자들
그렇지.
뻥치시네. 에이, 다음에 봐.
Yeah.
그냥 다음에 나 제발. 후회할 걸 알면서 전 여자친구에게.
One, two.
다 같이. 뜬금없는 문자를 보내보지. 난 어떻게 해볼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아니 외로워서 그래.
Yeah. 아, 진짜 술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들뜨는지 나 도저히 몰라. 나 왜 그녀들을 부르는지 갑자기 허전해. 작업을 걸어대지 여기저기. 오늘 밤 나 자존심 다 버렸네. 전 여친한테 더럽게 달라붙어봤지만 그녀는 아 진짜 철없게 언제까지 이럴래. 미안해 갑자기 외로운 걸 어떡해. 껄떡대 껄떡대 나 여기저기 다 맘을 들쑤시고 다녀온 거리거리 다 너 잠들었어
잠들었어
텐션 떨어진다 동훈아 넌 저리 가. 이제 해가 나올 시간 이때까니까 눈 높은 사그락 드는 기대감 너무 지치고 피곤해 자고 싶어 이제 나 첫 차를 타고 졸며 집에 가.
앉아 밖을 바라보네.
나는 꾸벅꾸벅 조는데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해.
눈부셔 아침 해를 보는 게
맑아지지 않는 기분.
아직도 바쁜 내 손가락.
아직 손은 바쁘게 움직이지.
다 같이 One, two, 너는 지금
yeah. 뜬금없는 문자를 돌려 보내보지 나 yeah.
그냥 심심해서 아니 외로워서 그래.
Yeah. Clap your hands, everybody. Just clap your hands. Clap your hands.
Just clap your hands, everybody. Just clap your hands.
Clap your hands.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심심해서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세요.